세계 최고의 코인 부자가 충격적인 발언을 하면서 중국과 연관된 이 코인들이 육천 배 이상의 역대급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팔십조 원 넘는 자산을 보유한 세계 최고의 코인 부자이자 바이낸스 창립자인 창펑자오가 최근 발언한 내용과 관련된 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하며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창펑자오를 비롯한 여러 전문가들이 그동안 암호화폐를 금지하던 중국 정부의 코인 시장 진출 가능성을 언급하여 상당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창펑자오는 최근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으로 알려진 비엔비 기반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포밈에서 테스트라는 토큰을 예시로 든 밈코인 교육 영상을 언급했고, 그 영향인지 테스트코인은 무려 육천 퍼센트 넘게 폭등하면서 상당한 주목을 받기 시작했죠. 그리고 바이낸스가 테스트코인과 함께 비엔비 기반 밈코인인 침스의 상장 소식을 알리면서 두 밈코인이 급등하는 바탕을 마련했습니다. 창펑자오의 테스트코인 관련 글과 바이낸스의 상장 호재도 겹친 덕분인지 테스트코인은 출시 삼 일 만에 천삼백 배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었으며 침스코인도 바이낸스 상장 공지가 전해진 후 칠십오 퍼센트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펑자오는 최근 강세를 보이는 에이아이와 디파이 분야에도 관심을 보이며 관련 분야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는데요. 마침 중국의 인공지능 기업인 딥시크의 저렴한 에이아이 모델을 공개하며 에이아이 개발 열풍을 불러온 데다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가 칠백조 원의 투자 계획으로 에이아이 코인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죠. 특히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에이아이 관련 코인이 전체 코인 섹터에서 이천구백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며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였고, 대형 암호화폐 분석 업체인 메사리 역시 이천이십일 년에 디파이 메타가 천 퍼센트 급등했던 성장 패턴과 유사하다는 점을 통해 에이아이 관련 코인이 크게 성장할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로 주요 디파이 코인을 매수해 디파이 관련 코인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주요 디파이 코인인 에이브는 디파이 프로젝트의 매수 소식으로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 에테나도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에서 매수했다는 소식 이후 사십 퍼센트 상승하며 신고점을 경신했죠. 뿐만 아니라 카우코인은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에서 활용되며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해 화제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암호화폐 관련 행보 덕분에 디파이 메타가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죠. 또한 코인을 금지하던 중국 정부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바이낸스의 설립자이자 중국 출신인 최고부자 창펑자오는 트럼프가 비트코인 비축을 공약으로 내세운 것처럼 중국도 비트코인을 준비금으로 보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중국이 홍콩을 통해 암호화폐 개방을 실험하고 있다는 추측이 나오는 가운데 홍콩에서 열린 암호화폐 행사에 중국 관료들이 참석한 것이 포착된 것을 통해 중국 정부가 홍콩의 암호화폐 개방 정책에 관여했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중국 정부가 암호화폐를 금지하기 전만 해도 전체 코인 거래량의 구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발생했고, 심지어 코인 거래가 금지된 이후에도 바이낸스에서 발생한 거래량 중 약 백삼십조 원이 중국에서 나온 것으로 집계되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는 비트코인 채굴의 절반 이상이 채굴이 금지된 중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자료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코인을 금지했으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을 두고 주기영 대표는 의도적으로 중국의 채굴 데이터를 은폐하고 있는 것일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한 적이 있죠. 그리고 중국 정부가 일대일로 프로젝트의 블록체인 구축을 콘플럭스가 주도한다는 소식과 함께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콘플럭스 수석과학자에게 감사서신을 보냈으며 중국의 국영은행인 아이씨비씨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극찬하는 내용을 담은 보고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사실상 중국 정부가 암호화폐하고 블록체인 업계를 받아들일 가능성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한마디로 바이낸스의 설립자 창펑자오의 발언처럼 중국 정부의 코인 거래를 허용해야 한다는 분위기 속에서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에 일가하고 세계적인 기관들이 관심을 드러내고 있는 밈코인, 인공지능, 디파이 관련 코인들이 상당한 주목을 받으면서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예상됩니다. 마침 이 다섯 가지 코인들이 중국과 접점이 있으며 최근 주목받고 있는 알트코인 메타에 포함되어 있어 급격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 바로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기 전에 해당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콘플럭스 코인인데요. 콘플럭스는 전 세계를 연결하는 블록체인 구축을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로 중국 베이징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상하이 정부로부터 오백만 달러, 즉 칠십억 원이 넘는 자금을 투자받은 유일한 중국 정부가 후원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또한 중국의 대규모 국제사업인 일대일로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주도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게다가 시진핑 주석이 콘플럭스 수석 과학자에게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한 바 있으며 중국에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은 물론 여러 대기업과도 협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중국의 통신사 중 한 곳인 차이나텔레콤과 함께 블록체인 기반 심카드를 출시했고 가장 거대한 통신사인 차이나모바일과 협력해 세계 최초 블록체인 기반의 영상 벨소리를 공개할 예정이라는 기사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전자상거래 기업인 알리바바와 함께 홍콩에서 웹쓰리 관련 사업도 추진 중이죠. 특히 중국과 홍콩 정부가 웹쓰리 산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상황에서 콘플럭스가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처럼 콘플럭스 코인은 중국 코인 메타가 주목받을 때 콘플럭스 코인이 조명되면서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브렛코인인데요. 브렛코인은 구억 배 상승 신화를 기록한 시바이누 다음으로 거대한 밈코인 생태계의 삼 대장인 페페코인하고 접점을 지닌 밈코인입니다. 개구리 페페 밈을 창시한 아티스트 맷 퓨리의 캐릭터인 브렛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으며 다양한 밈코인이 급등했던 지난 상반기에 출시되어 페페코인과 함께 개구리 페페 관련 밈코인 메타의 강세를 주도한 적이 있죠. 특히 브렛코인은 중국 투자자 사이에서 상당한 인기를 끌기도 했는데요. 중국 최대의 에스엔에스 플랫폼인 웨이보에서 실시간 검색어 삼 위에 오른 적이 있으며 중국인을 대상으로 한 실시간 방송에서는 십일만 명이 넘는 참가자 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브렛코인이 중국 커뮤니티 사이에서 상당한 인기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마침 바이낸스의 설립자이자 중국 출신의 창펑자오를 비롯한 많은 전문가들이 코인 거래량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했던 중국에서 코인 거래를 허용할 가능성을 전망하고 있죠. 이에 따라 중국 관련 코인에 대한 관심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며 중국 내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브렛코인이 상당한 주목을 받으면서 강력한 성장을 경험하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플로키 코인인데요. 플로키는 일론 머스크가 키우는 시바견 플로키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주요 밈코인으로 중국의 공영방송에서 홍보 배너에 플로키가 등장하여 상당한 화제가 된 적이 있죠. 또한 플로키는 중국의 최대 암호화폐 소셜 네트워크 플랫폼인 비톡과 파트너십을 체결해 중국 시장과 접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전문가들은 중국 정부의 코인 거래를 허용할 가능성을 전망하며 중국 관련 코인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만큼 플로키 코인 역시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해서 바이낸스 기반의 밈코인 생성 플랫폼 그라펀과 파트너십을 체결했으며 그라펀에서 발생하는 수익의 사십 퍼센트를 플로키가 가져가고 플로키 홀더들에게도 혜택이 돌아갈 예정이라고 알려졌는데요. 최근 밈코인 생성 플랫폼들이 트럼프 코인 등으로 인해 높은 수익을 기록한 만큼 플로키의 생태계 활성화와 성장 가능성이 더욱 커지고 있죠. 그리고 올해 일 분기에 플로키 기반 이티피 상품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는 다양한 자산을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금융상품으로 플로키 이티피가 출시될 가능성이 높으며 대규모 기관의 자본 유입을 촉진할 수 있어 앞으로 더욱 강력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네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썬코인인데요. 썬코인은 메이저 알트코인인 트론 기반의 디파이 플랫폼 코인으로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이 주도하여 탄생한 코인입니다. 트럼프와 연결된 디파이 프로젝트가 트론을 매수하며 주목받고 있으며 저스틴 선이 사백억 원 이상을 투자하고 고문으로 합류했고 최근에는 육백억 원이 넘는 자금을 디파이 프로젝트에 투자했다는 발표를 하기도 했죠. 또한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가 이더리움과 주요 디파이 코인을 매수하여 급등을 이끈 것을 생각해봤을 때 트론 기반의 썬코인도 이에 따른 상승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특히 트론 생태계에서 트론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선펌프가 등장하며 썬코인의 장기적인 상승을 불러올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는 저스틴 선이 선펌프의 모든 수익을 썬코인의 buyback과 소각에 활용하겠다고 발표했고 이로 인해 유통량 감소 효과가 발생해 가격 상승의 요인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저스틴 선의 buyback과 소각 발표를 한 뒤로 썬코인의 가격이 단기간에 사백 퍼센트 급등하며 투자자의 관심을 끌었고 트럼프 코인의 삼백팔십 배 급등과 함께 밈코인 열풍으로 주요 밈코인 플랫폼이 대규모 수익을 기록했으니 트론 기반의 밈코인 플랫폼 선펌프의 성장과 함께 썬코인의 가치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피닉스 코인인데요. 피닉스 코인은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탈중앙 네트워크 디핀 에이아이 인프라 프로젝트로 에이아이 관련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또한 중국 상하이에서 활동한 이력이 있으며 여러 중국의 대기업과 파트너 관계를 맺은 중국 관련 코인입니다. 중국 최초의 블록체인으로 불리는 네오의 생태계를 위한 에이아이 강화 블록체인 도입을 추진하며 관련 파트너십을 체결한 적이 있고 중국 최대의 기업인 텐센트로부터 지원받는 중국의 에이아이 기업 에이펙스 테크놀로지스와 기술 파트너 관계이기도 하죠.
또한 세계 최대의 통신사이자 십억 명 이상의 이용자를 보유한 차이나모바일이 에이아이 기반 메타버스를 위해 피닉스와 협력한다는 기사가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이에 따라 최근 중국의 딥시크는 물론 알리바바의 새로운 에이아이 발표까지 이어지면서 중국의 에이아이 기술이 주목받고 있으니 중국의 에이아이 관련 프로젝트인 피닉스도 강한 성장 가능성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칠백조 원 규모의 에이아이 투자 계획을 발표했고 에이아이 개발 경쟁이 치열해진 영향인지 에이아이 관련 코인이 급등하면서 피닉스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죠. 특히 지난 상반기에 오픈에이아이의 영상 생성 에이아이 소라를 공개한 이후 에이아이 관련 코인이 급등했을 때 피닉스 코인도 단기간에 이백칠십 퍼센트 상승한 적이 있던 만큼 현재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며 피닉스도 큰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